일단 진수 조건 x가 5보다 커야 되고 x가 마이너스 7보다 커야 되고요. X가 양수면 되고요. X가 0이 아니면 되겠죠. 그러니까 x는 5보다 크다가 되겠습니다. 일단 그리고 이제 맨 위에 거 이게 세 개의 다 진수 조건이에요. 생각해보면 이 모든 식에 대한 진수 조건이 되겠습니다. 자, 요걸 제곱해주면 맨 위에 거 x제곱 마이너스 10x 플러스 25 부도방향 바뀌어서 x 플러스 7 x제곱 마이너스 11x 7 빼주니까 18이죠. 마이너스 2 x 마이너스 9 x는 2부터 9까지가 되겠고요. 자, 요거 뭐 이거는 5보다 크다고 했으니까 요거하고 요거를 이제 정확하게 해주면은 맨 위에 거는 이렇게 되는 거죠. 맨 위에 거는 5부터 9까지가 되는 거죠. 그 다음에 이제 요거에 대한 맨 위에 정확하게 풀어보면 요거에 대한 진수 조건은 5보다 큰 거고, 자, 요거의 진수 조건은 양수면 되는 거죠. 자, 두 번째 식 요거는 0보다 크면 되는 진수 조건에서 이제 문제를 풀어보면 로그 2의 x 빼기 1의 제곱 마이너스 2 로그 2의 x 플러스 2가 0보다 작다. 로그 2x의 전체 제곱 마이너스 2에다가 또 마이너스 2니까 마이너스 4 로그 2의 x 1이죠. 1에다가 2 더하니까 3 로그 2의 x 1하고 3인데 둘 다 마이너스. 그래서 로그 2x가 1부터 3까지다. 그래서 x는 지금 x는 2부터 8까지죠. 당연히 0보다 크니까 여기서 2부터 8까지다. 그러니까 일단은 요 두 개를 겹치니까 x는 누구보다 커야 돼요? 5보다 커야 되겠고 8보다는 작아야 되겠다. 5보다는 커야 되겠고 8보다는 작아야겠다. 두 개 곱하니까 알파 베타를 곱하니까 161번의 답은 8, 5, 40이 되겠습니다.